오, 햇살 뜨겁다. 바람이 좀 싹 불어야 입질 올 텐데. 바람아 불어라. 왔어. 결국 가잖아. 오케이. 오, 좋아. 오, 런커. 캐. 우, 나 몰라. 얘 어떡하면 좋니? 아, 아, 어떡하니 이거. 아, 와, 나 어떡하냐 이거. 처음부터 이런 애들 나오면. 아, 야, 돼지, 돼지. 참, 큰일 났네 이거. 동수야. 아, 아우. 무거워. <laughs> 아, 어떡하니. 아, 처음부터 청어지 런커급 배스가 나와줬습니다. 흐아!
지금 제방권에서 낚시를 시작을 하고 너무 잔잔해서 좀 바람을 기다리면서 딱 낚시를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몇 번 캐스팅할 때 입질이 없었어요. 근데 아주 연한 타이트하게 완전 초shallow 구간에 shadworm의 웨이트 훅을 세팅을 하고 천천히 흘리는 낚시를 했었는데 바로 척 하는 흡입하는 느낌과 함께 라인이 유유히 흘러갔습니다. 자, 근데 첫 번째 배스부터 한 거의 2kg 중반이 넘는 정말 묵직한 체고를 가진 런커급 배스가 나와줬습니다. 흐아! <laughs> Shadworm에 웨이트 훅을 세팅을 해서 연한, 아주 밑걸림이 심한 석축 구간이기 때문에 no sinker로 하기에는 너무 지루하고 적당한 폴링을 하면서 swimming을 할 수 있고 lift and fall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으로 바람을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. 청어지 같은 경우는 이 석축 구간에 바람이 좀 파도가 치면서 팍팍 몰아쳐줄 때 조황이 상당히 좋은 그런 곳인데 지금 장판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저쪽에 지금 바람이 타고 있는데 연안에 탈 때까지 좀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고 있었는데 아주 연안 가까운 곳에서 그 큰 녀석들의 특유한 엄청난 흡입력, 축 하고 빨려 들어가는 그런 턱 하는 느낌과 라인이 아주 여유 있게 싹 흐르는 것을 목격을 하며 훅 세트을 했는데 정말 기대하지도 않았던 첫 번째 배스부터 큰 녀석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팔이 아픕니다. 해가 뜨고 정말 무더운 상황. 빨리 바람이 불어야 또 시원하고 활성도가 오를 것 같은데 운 좋게 정말 런커급 배스가 먼저 나와줬습니다. 흐흐. 큰 거 한 마리 탁 주고 그냥 끝인 거요?
아, 이건 아닌데. 이거 봐요. 이게 처음 배스가 크면 참 뭔가 기대치가 역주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아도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후아! 오케이. 아, 작아. 저 위에서 탐색을 하면서 지나가면서 던졌는데. 오케이. 아, 작어. 후아. 우후, 싱싱하다.